자, 로그가 막 위에 있어. 그쵸? 그리고 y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그래프의 형태, 개형 못 그린다고요. 어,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라가 아니라 지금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지금 요런 얘기야. 그치? 그래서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 볼 건데요. 어, 밑도 변수가 있고 지수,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가 있으면 그래프를 못 그리거든요. 그럴 때는 얘를 앞으로 쭉 떨어뜨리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뭐야? 양변에 로그를 잡아주면, 봐봐, x의 로그 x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로그를 딱 써버리면 이게 밑으로 뚝 떨어지잖아, 이렇게. 그치? 그런 방법을 이용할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백분의 x 네 제곱 있고 나누기 뭐 있으니까 식이 아직까지 좀 마음에 드는 식이 아니네. 그래서 백분의 x 네 제곱이고 이거 곱하기로 바꾸면 x의 로그 x제곱분의 일 뭐 이렇게 될 거고, 그죠? Y는 그러면 백 x의 로그 x분의 x의 네 제곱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양변에 로그를 잡아줄 건데요. 요노마가 지금 상용 로그잖아. 밑이 십인 로그야. 그래서 여기다가 역시 상용 로그를 딱 잡아줄 겁니다. 양쪽에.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구하는 거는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근데 요렇게 여기 값은요, 로그 y의 최대 최소가 나올 거라고. 그럼 나중에 이제 y 값을 다시 원위치를 시켜줘야 된다. 그것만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여기서는요, 로그 b분의 a가 어떻게 돼요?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로그 a 곱하기 b는 로그 a 플러스 로그 b가 되는, 우리 로그 기본 성질을 알고 있잖아. 그치? 그거를 이제 활용할 거야. 그러면 요 식을 한번 봅시다. 로그 y가 로그 x의 네 제곱이고 빼기 로그 백 x의 로그 x 보입니까 이거? 그쵸? 로그 b분의 a여서 로그 a 빼기 로그 b를 한 거야. 근데 이 로그 x 지금은 못 떨어져요. 얘는 이게 이렇게 이게 전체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못 떨어져. 그래서 선생님이 이것도 써놓은 거야. 얘로 또한 펼칠 겁니다. 그러면 이거 뭐 지금 떨어뜨려도 되고요. 이거는 사 로그 x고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있으니까 주의하면 로그 백이니까 몇이야? 이죠. 그죠? 그리고 플러스 로그 x의 로그 x제곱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보입니까? 그죠?
그러면 봐봐. 사 로그 x고 이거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x의 제곱 이렇게 썼어. 여기도 보이나요 이제? 로그 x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로그 x 곱하기 로그 x야. 그러니까 로그 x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게 지금 로그 y에서 출발했거든요. 요렇게 돼 있네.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거? 로그 x가 통째로 제곱이 돼 있어. 이거 밑으로 떨어지는 모양이 아니야. x제곱이 아니라 전체의 제곱이니까. 아, 그래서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면 이차 함수의 모양으로 보이겠네. 그죠? 그래서 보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제곱 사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이제 완전 제곱식 고쳐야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빼주면은요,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이거 완전 이렇게 하라 그랬죠? 곱해서 나오면 플러스 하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되네. 지금 따로 x의 범위가 없어요, 지금. 그쵸? X의 범위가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로그 x가 돼 있으면 일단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깔고 가는 거야, 전제로. 뭐 어쨌든 x가 영보다 크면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상용 로그는 이 t의 범위는 수 전체가 돼. 그래가지고 따로 범위를 적어주지 않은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최대값이 몇이에요? 최대값이 이가 되겠죠. 그쵸? 최대값이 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거는 지금 로그 y의 최대값이 이가 나온 거야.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뭐죠? Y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죠. 아, 로그 y가 이가 나왔으니까 따라서 y는 몇이야? 십의 제곱 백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최대값이 백입니다. 최소값은 없어요. 계속 떨어지니까. 어. 그래서 이런 로그 기본 성질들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야 된다고. 식을 내 맘대로 막 변형시킬 수 있어야 되거든. 빼먹은 거 하나 있네. 최대값을 구하고 그때 x의 값을 구하라는 말도 있죠. 이 문제. 그쵸? 최대값은 백이 맞아요. 근데 언제야? 언제야? 얘가 이가 나오려면 언제죠? 이일 때야. 누가 이일 때야?
t가 이일 때죠. t가 이일 때인데 t는 뭐죠? 얘죠. 로그 x가 이일 때니까 x가 몇일 때야? 로그 x가 이일 때니까 아, 따라서 x가 백일 때란 얘기죠. 이거 십의 제곱은 x. 아, 그래서 요놈아가 x에다 백을 집어넣으면 x에다 백을 집어넣으면 이 전체 값이 뭐가 나와? 백이 나온다고. 그게 최대값이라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밑으로 내려온다고. 그 다음에 이 번도요. 봤더니 쭉 보니까 아, 이게 뭐야? 밑도 x, 지수도 x. 그죠? 그냥은 못 구해요. 떨어뜨려야 돼, 위에 있는 놈을. 그러기 위해서 여기다가 로그를 잡는 거야. 상용 로그를 잡아. 여기가 만약에 밑이 이인 로그잖아? 그럼 밑이 이인 로그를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로그 y가 되고요. 여기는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로그 x의 로그 x. 이게 한 방에 보이나요? 째려봐봐. 보이나? 봐봐. 로그 십 더하기 로그 x의 이거 제곱이야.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이거 제곱이었는데 떨어져서 이렇게 쓴 거야. 로그 x. 요런 거를 이제 한 방에 딱 써주실 수 있고. 그러면 얘는 일 플러스 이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x의 제곱 이렇게 되네. 마찬가지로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이 이렇게 되네. 뭐가? 로그 y가. 자, 최대값이 이입니다. 누구의 최대값이 이야? 로그 y의 최대값이 이야. 아, 로그 y의 최대값이 이니까 따라서 y는 백이 되는 거고요. 언제니? T가 일일 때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니까 t가 일일 때인데 t가 얘야. t가 일일 때. 아, x는 몇일 때야? 십일 때구나. 십삼 번 봐봐요. 자, 또 한 번 얘기합니다. 제가. 이게 뭐야? 둘 다 양수래. 그리고 이게 뭐니? 아, 뭔지 모르겠지만 얘하고 얘하고 더한 게 항상 팔로 일정하대. 어? 양수 조건인데 합이 일정해?
머릿속에 하나가 빡 떠올라야 돼. 뭐야? 그렇지. 산술기하. 산술평균은 항상 기하평균보다 크다. 이게 뭐냐면 두 개 더한 거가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다. 그래서 합 또는 곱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값이 될 거고, 그쵸? 얘는 합의 최소값이 되는 모양. 그런 거를 만들어 주는 거야. 봐봐. 일단 요 놈을 보는데요. 내가 구하는 건 이거의 최대값이야. 그러면 얘는 로그 이의 엑스와이 이렇게 되거든. 그쵸? 그럼 얘는 증가함수니 감소함수니? 밑이 이야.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라 그랬죠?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요 놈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서 뭐를 알아야 돼? 엑스와이의 최대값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그래서 산술기하는요, 지금 x하고 y가 지금 양수니까 이거 그대로 통째로 산술기하 쓰란 얘기가 아니야. 그럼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아, 이엑스 이제 나와 있는 식을 그대로 찾아서 넣자고요. 봐봐, 요놈, 요놈, 요놈. 이엑스 플러스 y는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고, 그럼 이제 나와 있는 그대로 숫자만 집어넣어. 이거 팔이죠? 이 루트 이엑스와이야. 그럼 이로 나누면 사네. 루트 이엑스와이야. 그 양변 제곱하면 십육이네 이엑스와이야. 아, 엑스와이는 몇이야? 최대값이 팔이죠. 그러니까 요놈의 최대값이 팔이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놈이 팔 이렇게 돼서 얘는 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뭘 구하고 있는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무조건 문제 보고서 그냥 때려 넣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뭐야, 초등학교 수학이 아니에요. 지금 중학교 수학도 아니야. 고등학교 수학입니다. 고등학교 수학. 다음에 얘는요, 뭐 딸린 문제니까 일단 산술기하가 예상이 될 겁니다. 산술기하 언제 쓴다고? 양수 조건이면서 합 또는 곱이 일정해야 되는데 얘는 조건이 없네? 있죠? 그쵸? 왜? 얘가 이렇게 진수로 쓰였으니까 저놈이 실수로 정의되려면 어차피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도 양수고 y도 양수여야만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얘랑 얘랑 더한 게 삼으로 일정하다란 얘긴데요. x가 아무리 양수여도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로그 삼의 x, 그러니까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얘가 뭐 삼분의 일, 구분의 일 뭐 이렇게 되면 음수가 나오잖아, x가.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양수는 아니야. x가 양수란 얘기지. 그래서 요 놈은 뭐가 주어진 거냐면 로그 삼의 엑스와이가 삼이란 얘기고, 아, 따라서 엑스와이가 구다. 사실은 얘가 주어진 겁니다. 얘가. 그리고 삼 엑스 플러스 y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삼 엑스와이 이렇게 끝. 그러면 이놈의 최소값은 이놈이잖아. 얘 이상이니까. 그죠? 그럼 얘만 구하면 되는데 이 루트 엑스와이가 구라며, 그치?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되니까 육 루트 삼 이렇게 되네. 틀렸네? 여기가 구가 아니죠. <laughs> 이십칠이네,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십칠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게 팔십일이니까 이, 구, 십팔 해서 최소값 십팔이 되겠네요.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이 그래프 정도는 그릴 수 있어요. 이 그래프 정도도 그릴 수 있는데 이거 두 개 더한 그래프는 지금 우리가 배우질 않았다고. 구할 수 없다고요, 지금. 그죠? 근데 특히나 우리 봐봐. y는 a의 x제곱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얘는 그래프로 그리면 a가 일보다 크면 이렇게 될 거고 a가 영하고 일 사이면 이렇게 돼. 어차피 양수야. 어차피 양수. 그쵸? 얘가 음수가 돼도 역수가 되는 거지 영보다 작은 수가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 지수함수에선 특히나 산술기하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거 삼의 몇 제곱 양수야. 이것도 양수야. 근데 이거 봐봐. 이런 거 있잖아. 삼의 x제곱이랑 삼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하면 어떻게 되지? 삼의 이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영 제곱이 항상 일이 되거든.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잖아. x 곱하기 x분의 일 뭐 이런 거야. 이런 거. 그쵸? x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뭐 이런 거니까. 그지? 그래서 곱이 일정한 모양으로 나오거든요. 봐봐라. 그럼 요 놈은 삼의 이 플러스 x 플러스 삼의 이 마이너스 x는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두 개 곱하면요, 삼에다가 이거 두 개 더해줘야 돼. 지수끼리. 그럼 뭐니 이거? 사 이렇게 되잖아. 플러스 x 마이너스 x 없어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산술기하만 알면 끝나네 결국. 그쵸? 이거 구가 나가니까 십팔 뭐 이렇게 된 거고. 산술기하를 모르면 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지 반대로. 산술기하만 알면 답이 쉽게 나온다는 얘기고, 그 말을 거꾸로 얘기하면 산술기하를 생각하지 못하면 답을 못 구하잖아. 그지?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 문제를 보시면 일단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 그쵸? 로그 x에다가 이 마이너스 로그 x 이렇게 된 거죠. 무슨 형이죠 이거? 치환하란 얘기네. 그치? 그래서 봐봐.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합니다. 치환하면 범위가 항상 따라 나와야 돼. 왜냐면 지금 x의 범위가 있거든. 그러니까 t의 범위는 x가 일일 때는 영이고 백일 때는 이고 이렇게 t의 범위가 생겨. 모든 t값을 다 가질 수 있는 모양이 아니거든. 왜? x가 일부터 백까지밖에 없으니까. 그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 티 이렇게 되고, 그치? 마이너스를 빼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야, 플러스 이렇게 되고, 위로 볼록 이렇게 되네. 여기가 몇이야? 일 이렇게 되고요. 근데 범위가 영부터 이까지. 아, 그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니까 최대값 여기겠네? 몇이니? 일이죠? 아, 요놈의 최대값은 그래서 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도 봐보자. 이거 어차피 양수고 양수니까 이거 산술기 한번 써볼게. 한번 써보자. 봐봐. 로그 x 플러스 로그 x분의 백. 얘는 이 루트 로그 x 곱하기 로그 x분의 백 이렇게 되고, 그죠? 양수 조건이니까 요거 최소값. 근데 얘를, 얘가 지금 이거랑 이거랑 곱하, 아, 그래서 여기 있구나, 문제가. x분의 백 이렇게 되잖아, 지금. 그죠? 그럼 얘가 몇이니, 얘가? 이거, 이거 날라가니까 여기가 이잖아. 그쵸? 이 루트 이렇게 되고, 이거, 이거 날리면 일이고 루트 이거니까 양변 제곱하면은 이제 여기가 일이 나오고 여기는 로그 x 곱하기 로그 x분의 백 이렇게 되는 산술기하를 써서도 나오네. 물론 이제 등호 성립 조건까지는 제가 살짝 생략하고 있습니다. 지금 x가 지금 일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x가 일보다 커야 돼. 만약에 x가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음수가 되거든. x가 일보다 크니까 아, 얘가 양수다 이런 얘기고, x가 일보다 크니까 뭐 얘도 양수다. 그래서 로그 이의 x에서 로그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로그 x의 이의 네 제곱 이거죠, 이거.
근데 봐봐. 로그 이의 x랑 로그 x의 이를 곱하면 일이 되는 거죠. 이거 밑하고 진수하고 자리가 바뀌면 역수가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막바로 이 루트 이거 두 개 곱하면 사 이렇게 돼서 몇이 나오니? 최소값이 사 이렇게 바로 나오네.